이제 소장급 경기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네,
박석호 선수와 노재준 선수의 맞대결이 이어집니다.
네, 청사, 청사빠를 맨 박석호 선수 일 학년 선수입니다. 백칠십팔 센티미터이고요. 주특기는 들배지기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 홍사빠 노재준 선수 백칠십오 센티미터이고요. 역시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박석호 선수는 입상한 경력이 없고요.
네.
노재준 선수는 지난해 이천십팔 년도 증평 인삼배에서 소장급 이 위에 오른 기록이 있습니다.
현재 일 대 영으로 대구대학교와 영남대학교를 앞서고 있는 가운데 소장급 선수들입니다.
네. 앞서 준결승전에서도 박태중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갔었던 노재준 선수였습니다.
영남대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박석호 선수 대 대구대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노재준 선수입니다.
네. 자, 양쪽의 감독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지금 청사빠 박석호 선수 같은 경우 일 학년인데 고등학생 때일 때보다 오히려 대학생이 돼서 기량이 급격하게 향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노재준 선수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성실하게 훈련을 하는 선수고, 어, 고등학교 시절보다 체력과 그다음에 실력 면에서 월등히 지금 좋아졌다고 양쪽 감독들께서 칭찬을 하는 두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소장급 첫 번째 경기, 박석호 선수와 노재준 선수의 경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양 선수 지금 신장이 비슷하기 때문에 둘 다 주특기 기술이 들배지기거든요. 자, 어느 선수가 과연, 자,
첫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첫 번째 판 배지기, 배지기 성공시킵니다.
들배지기 그리고 넘깁니다.
역시 네, 청사빠 박석호 선수 주특기 들배지기 기술로 먼저 한 점을 따냅니다.
자, 시작은 대구대학교 노재준 선수의 시작이 먼저 했습니다. 먼저 들배지기를 시도했지만
소장급 첫 번째 경기 영남대 박석호 선수가 승리를 가져옵니다.
응시하던 박석호 선수 앞배지기로 반격을 해서 배지기를 성공시킵니다.
자, 박석호 선수가 이 기록상에는 신장이 삼 센티미터가 더 큽니다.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가는 영남대학교 박석호.
네.
어, 두 번째 경기는 양 선수가 어떤 전략을 들고 나왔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첫 번째 판 청사빠를 맨 영남대학교 박석호 선수의 들배지기가 성공했습니다.
사실 저 경기장에 오르게 되면은 생각이 많이 나질 않습니다.
무령중학교 울산강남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영남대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박석호,
긴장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떨리는
네.
부평중학교 춘천기계 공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구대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노재준 선수.
그런 상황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선수들이 이미지 트레이닝도 굉장히 많이 하고 경기장에 올라오기 전에 자신이 어떤 기술을 할 것인가 미리 생각을 하고 오게 되는데요.
일 대 영으로 청사파 박석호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두 선수는 과연 어떤 전략을 가지고 이 두 번째 판에 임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 선수가 어깨를 맞대고 일어났습니다. 영남대와 대구대 소장급 두 번째 경기, 박석호와 노재준의 경기.
자, 주심이 신호에 잘 따라야 할 텐데요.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다시 한번 다리 성공시킵니다.
그대로 넘기는 노재준입니다.
네, 홍사빠 노재준 전략이 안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판 맞배지기 자세에서 기습적인 안다리를 성공시키는 홍사파 대구대학교 노재준.
자, 첫 번째 자신이 들배지기로 패했던 것을 알고 이번에도 맞배지기의 어떤 모션을
한 판을 만회하면서 양 선수 일 대 일 나갑니다.
네.
취하다가 바로 박석호 선수의 중심이 낮아지는 것을 보고 안다리 기술을 들어갔는데요. 이게 유효했던 것 같습니다. 근육만 선명한 것이 아니고요.
첫 번째 판은 영남대학교
기술도 굉장히 선명합니다.
네.
굉장히 명확하고 빠르고 그다음에 과감한 공격과 어, 씨름의 모든 기술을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경량급 경기죠.
박석호 선수의 들배지기, 두 번째 판은 대구대학교 노재준 선수가 맞배지기 자세에서 기습적인 앞다리 기술을 성공시켰습니다.
예. 그야말로 기술 씨름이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양 선수 일 대 일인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판.
네, 그렇습니다. 기술 씨름이 펼쳐지는 체급들이라고 볼 수가 있죠.
소장급 박석호 선수와 노재준 선수의 세 번째 경기로 이어지겠습니다. 이 한 판으로 소장급의 승부가 갈리겠습니다. 시작됐습니다. 지금은 무릎이 나왔어요.
자, 다시 한번 세 번째 판.
무릎이 나왔습니다.
네.
자, 대기하겠습니다.
자, 주심이 일단 청사바의 박석호 선수의 무릎이 닿았다고 판단을 하고
주심은
네.
네, 선택권 사용입니까?
네, 승부를 내렸는데요.
네네.
아, 네. 네, 그대로 승부가 났습니다. 자, 이 부분이죠. 청사파 박석호, 네, 들배지기를 시도하려다가 그만 오른쪽 무릎이 모래판에 먼저 닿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노재준 선수가 소장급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이 대 영 앞서가는 대구대학교입니다.